네, 위에는 청보라 5번 깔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핑크. 이 핑크 자체가 이뻐서 이 자체로만 쓸 거예요. 원래 만약에 핑크가 너무 핫하다 그러면 무색을 섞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난 다음에 연핑크. 연핑크를 할 건데 무색이 거의 주로 들어갑니다. 연핑크 하시고, 그다음에 핑크를 한 요 정도 해서 섞으시면 돼요. 이쁘죠? 그다음에 핑크. 어우, 너무 이뻐요. 그다음에 혹시 여기 많이 묻었을 경우에는 있어요. 그래서 연핑크. 네, 이 정도 하셔도 이렇게. 저희가 이제 컬러 작업을 하다 보면 손님도 그렇잖아요. 믹서를 했는데 다 그냥 뒤에다 다 발라놓고 막 모자른 경우 있잖아요. 제일 중요한 부분이 어디라 생각을 하시면 앞부분 여기하고 윗부분이 제일 중요해요. 근데 우리가 이게 작업을 많이 했으면 이게 어느 정도 바른다는 감각이 익혀지는데, 하다 보면 여기는 잘못되는 경우가 있으니까 먼저 여기 테스트 먼저 해보시고, 아, 나 이 정도로 그라도 잘 만든다 그러면 이제 바로 앞으로 가세요. 앞에서 그냥 약을 넉넉하게 해주세요. 그러고 난 다음에 나머지 하셔도 되고, 그리고 약이 부족하지 않게 잘 쓰시기만 하시면 돼요. 그리고 얘를 잘라도 되고 안 잘라도 되는 이유가, 아까 가위 하나 보여드릴게요. 저쪽은 안 자르고 했다가 이제 자르셨거든요. 좀 이게 뭉쳐있는 게 좀 퍼져요. 가위를 이걸 자르면. 이건 선택을 하셔도 돼요. 나는 묶어있는 상태로 하고 싶다 그러면 묶어있는 대로 하시고, 아니면 풀러서 좀 정교하게 하고 싶다 그러면 풀러서 하셔도 됩니다.
이거 다 하고 또 묶을 때가 있어요?
안 묶어요, 이제.
안 묶어요?
네.
아, 그러면은 풀러도 되겠네요.
네. 네, 풀러도 됩니다. 그리고 나서 핑크핀을 그 위에다 좀 꽂아주세요. 여기 선생님은 아주 넉넉하게 길게 하셔가지고.
그러면은 우리가 컬러가 다 길이가 똑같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요 기준에 이 센치를 먼저 생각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원래는 이 길이에 반을 기준을 주고 반이 하이라이트고 반을 연핑크 보라를 하거든요. 근데 여기 길이 차이가 좀 있으셔가지고 요 길이를 이렇게 좀 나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도 반은 된 것 같죠. 그래도 이쪽도 반은 반인데 길이가 길다 보면 좀 헷갈릴 수 있으실 거거든요. 그래도 반은 반인데 얘가 이렇게 내려오면 안 된다는 거죠. 하이라이트가. 그러면 청보라가 이 정도, 핑크가 이 정도라는 생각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나는 정확한 게 좋다 하시면 이 빗으로 그런 식으로 잡으셔도 돼요.
아예 5cm, 5cm, 6cm, 6cm 잡으면 되겠네.
근데 얘가 조금 섞여도 상관은 없어요. 막 너무 일률적으로 막 똑같이 해놓으면 안 예쁘니까 어디는 올라가고 어디는 내려가도 상관은 없는데 그래도 내가 기준을 잡고 싶다 하시면 그 기준을 잡고 하셔요. 그리고 우리는 또 이렇게 눈대중으로도 잘 하시는 분도 있으셔서
아, 좀 진해서.
네, 남아있어요. 네. 그러면 거의 연핑크예요.
소리도 두 개 더 있어야 돼. 아니요.
이렇게 연핑크 먼저,
아니,
그 다음에 핑크색도 이뻐서 그대로.
솔 두 개 더 꺼내.
여기 있어요.
반으로 나누고 반은 이거랑 저거랑 바르고 끝에는 나머지 반은 핑크, 연핑크.
네. 더. 예, 예. 그리고 딱 선이 생기지 않게 해주세요. 그라가 돼야 되니까. 이렇게. 그리고 굳이 빗질 안 해도 되겠죠. 그리고 얘네들이 또 발라지면서 머리가 부드러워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리고 여기도 조금 갈색에 있는 머리에 올라가서 상관없어요. 하다 보니까 내가 핑크가 좀 더 올라간 것 같아. 그러면은 보라로 좀 내리셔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바르시고, 그러면 호일 하나를 이렇게 붙이시면 돼요. 그래서 뒤로. 그리고 저희가 이제 앞만 잘 발랐다고 해도 안 발라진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일부러 얘를 많이 안 잡고 하는 거거든요.
근데 제가 바르다 보면 핑크 좀 올라갔죠? 아니, 연핑크가.
네, 네.
올라가도 상관없어요. 일부러 여기를 연핑크를 더 요거보다, 얘보다 더 연한 걸로 만들어서 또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얘를 먼저 많이 얹혀놓으면 여기는 얘보다 더 연해지죠?
연이야.
예, 그렇게 생각하시고 색깔을 바르셔도 괜찮아요. 그래서 솔은 안 담궈 놓고 저렇게 쓰시는 게 좋아요. 괜히 많이 담궈 놓으면. 그러고 나서 얘를 덮어주시면 되는데, 원래 얘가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접는데 얘는 접기가 조금 애매하니까 이렇게 접으면 되겠네요.
그렇게 좀 네.
이렇게 하시려고 만드셨나?
길게 해갖고. 아,
아, 그러셨나 봐요. 근데 얘를 이렇게 접으시면 안 돼요.
아니 이게 급한
손상되더라고요.
내가 급한 거.
오히려 긴 게 좋은데요?
네. 아니요, 이것만. 그래서 이렇게 찝어 놓으세요. 네.